오. 아. 와허. 어허. 어. 오. 야. 와. 와. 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지금까지 이런 스케일은 없었다. 신박한 축구 컨텐츠 송타크로스! <laughs> 와! 야, 애들이 리액션이 준비가 돼 있네요. 네.
아, 네.
오늘 그 우리 어린아이들의 이렇게 태권도 시범으로 오늘 화려한 오프닝을 펼쳐봤는데요. 네, 오프닝만 봐도 상대팀이 어떤 팀이겠다 느낌이 오시죠?
네.
네. 아, 근데 형 태권도 좀 하셨어요?
아, 당연하지.
그럼 발차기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아, 당연히 다 되지.
아, 그럼 발차기 한번 볼까요? 아, 우리 종국이 형 또. 오! 아니, 오! <laughs> 아니, 근데 보니까 애들이 기계적으로 리액션을 하네. 얘들아. 아니야. 지금은 시작하기도 전에 와가 나왔어. 자, 우리 유나 씨. 와! 오, 근데 우리 냉정하게 해야 돼. 이런 거는 우해야지. 네, 아, 자, 오늘 오프닝만 봐도 우리 상대팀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의 송타크로스 상대팀은요, 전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들로 구성된 시범단입니다. 태권송!
예. 자, 우리 태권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잠실 1관, 그리고 잠실 2관, 그리고 하남 3관으로 이루어진 대한민국 최고의 태권도장입니다.
아, 그렇지.
아니,
보니까 왜 다시 하자고 그랬는지 알겠어. 네. 자, 우리 태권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소개.
아, 그럼 안 할게요. 네. 이게 멘트가 준비되어 있는데 똥 싸러 가면 어떡해. 네. 자, 오늘 태권송과 오늘 상대할 송타크로스의 어마어마한 게스트, 복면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우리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말하려고 그랬어요. 말하려고 그랬어요. 네, 일단은 제가 먼저 닉네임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첼시에 캉테가 있다면 위례에는 내가 있다. 위례 깡통. 뭐 때문에 이렇게 별명을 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불러달라고. 자양동 총잡이. 아, 네. 근데 사실 태권도하고 축구하고 제가 얼마나 이게 관계가 있고 그리고 태권도가 축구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는데 혹시 뭐 간단하게 좀 태권도를 이용한 뭐 공다루기 기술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발로 하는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부님들을 개인 한 분 한 분마다 다 시범을 준비했거든요.
네네. 네네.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분은 그냥 재연 배우 아니신가요? <laughs> 말씀하시는 게 약간 예, 연기하는 것 같은.
아, 외모도 약간 재현 배우인데? 외모도?
네.
네, 태권도 할 줄 아세요?
하!
예. 자, 그럼 한번 공 가지고 태권도 묘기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오, 네.
근데 진짜 오, 이거 뭐야?
아, 그럼요, 그럼요.
야, 이게 더 웃겨, 이게 더 웃겨. 야,
얘네 태권도 선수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더 웃겨, 이게 더 웃겨. 공 다시 왔어. 오.
오, 자, 지금 뭐 감독님이 편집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세 번 만에 성공했거든요. 자, 그러면 혹시 우리 종국이 형 가능하십니까?
아, 쉽지 이러.
아, 다시 던져주세요. 예. <laughs> 지금 말씀을 하시면 안 돼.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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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감 잡았죠? <laughs> 아, 우리 이강. 오.
아, 어렵네, 어렵네.
어렵네.
자, 그러면 오늘 우리 게스트 지금 사실은 연예인인지 뭐 운동선수인지 아직 저희가 몰라요. 그래서 한번 얼마나 운동신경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위례 깡통, 위례 깡통 한번 공 던져주세요.
오케이.
네, 네. 아, 우리 총잡이와 깡통.
위례 깡통, 자양동 총잡이.
네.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야. 지금 약간 축구 선수인 것 같아요? Nope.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애매한데요? 네. 자, 오. 오, 잘 잡았어요. 죄송한데, 그렇게 얘기하실 거면 마이크를 갖고 하세요. 안 됩니다. 네. 잠깐만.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오늘도 두 분이 축구 선수가 아닌 것 같은데, 네, 어찌됐든 뭐 박빙의 승부가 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얼굴 합류했는데 저희는 뭐 이렇게 누구누구입니다 이렇게 소개 안 합니다. 네. 본인이 직접 해주세요. 네.
제가 직접 해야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누군지 모르거든.
오늘 처음 보거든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는 최진 선수라고 합니다.
와!
그래요. 네.
네.
이 정도만 알려주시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됐어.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복면 게스트와 함께 송타크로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쿼터 시작합니다. 네, 자 이제 송타크로스와 태권송 1쿼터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부터 예.
아, 시작부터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아,
태권 송쿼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예능 쪽에 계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네, 자 1쿼터 시작이 됐습니다. 네, 1, 2, 3쿼터 10분씩 진행이 되고요. 송타크로스가 한 골을 넣으면 10,000원, 그리고 상대팀이 골을 넣으면 20,000원 적립이 됩니다. 그렇죠, 확실히. 오!
오이, 공을 차신 분이네.
예, 딱 보면 알죠?
예, 공 차셨네.
네. 자, 오, 야. 자, 역습, 역습인데요, 역습인데요, 역습!
야, 찬스, 찬스!
아!
와!
야, 잘 막는다! 태권, 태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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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오늘 제가 볼 때 축구 잘하는 개그맨 둘이 나온 것 같은.
<laughs>
오, 야, 시작부터 불꽃 튀깁니다.
네.
그렇죠. 아, 리턴 패스 내주는 거 보니까 축구를 꾸준히 한 것 같진 않아요.
네.
네. 오! 오!
오,
오!
아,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확실히 태권도 분들이 이제 태권도 여기 선생님들이 축구는 많이 안 했다. 아, 축구를 좋아는 하나 잘하지는 못한다. 예, 그런.
그러니까 운동신경으로 지금까지 커버를 하고 있는데, 오, 아, 상관없는데,
예, 그렇죠. 자, 지금 복면팀은 사실 잘 안 보이거든요. 지금 습기도 많이 차 있고.
그렇죠, 시야가. 자, 여기서 차는 거, 예, 이게 시야가 잘 안 보여요.
오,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요.
예. 그래도 지금, 지금
자, 찬스예요, 찬스예요.
자, 찬스예요, 찬스예요, 찬스! 골!
와!
골!
와!
아!
네.
야! <laughs> 지금 이제 시야가 이 복면과 선글라스가 있기 때문에 예, 잘 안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네. 아, 실제로 잘 안 보입니다. 예, 제가 써봐서 아는데, 에?
아, 예? 예?
아니.
써보셨어요?
방금 전에.
아! 오, 나이스 패스. 아! 야!
와, 기가 막히게 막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잘해요. 지금 보니까 태권송 팀이 잘합니다.
저는 태권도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축구도 굉장히 잘하시네요.
예. 오, 기본적으로 운동신경이 있고 발을 사용하는 운동이다 보니까 어!
네.
아! 아! 아!
아, 너무 아쉽다.
와! 야!
아웃.
야, 지금 예상 외로 박빙의 경기가 펼쳐지고
송타크로스 볼로 할게요. 송타크로스 볼.
네.
있습니다. 송타크로스 볼이라고 하는데 빨리 안 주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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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됩니까?
바로 들어가네요. 네.
아, 지금 심판도 당황했어요. 이런 경우가 처음인데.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저희가 직접 프리킥이 없습니다. 네, 심판도 지금 막 생각났어요.
<laughs> 지금 막 생각 당황했습니다.
예, 이런 경우가 처음이거든요. 네네.
예.
자, 아직 1대0. 해볼만 합니다. 오! 아, 지금.
하세요.
자, 찬스예요.
오! 아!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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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어떻게 됩니까? 저런 거 뭐 경고 이런 거 없습니까?
경고 없습니다.
아, 지금 약간 당황했어요. 경고 없습니다.
앞에서
잘생겼다고 방금 애들이.
아, 태권도 선수?
아니, 복면 선수가.
복면 가리니까
네.
아, 가리니까 잘생겼다.
더 잘생겼. 아? 그게 무슨 말?
<laughs> 네, 심리적으로 멘탈을 흔들고 있습니다. 야!
야.
아, 지금 살짝 실력을 보여줬어요. 그죠?
네.
오! 오! 와! 야! 와!
<laughs> 야, 이게 웬일입니까? 1쿼터에 1대1 동점. 자, 지금 현재 1대1 상황에서 송타크로스의 볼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송타크로스 역사상 1쿼터에서 무승부로 끝난 적도 없거든요.
네. 그쵸.
네, 대부분 송타팀이 앞섰는데, 오!
네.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자양동 총잡이!
아,
야,
잘하시네요.
야, 지금 잘했잖아, 그지? 접고, 때리고.
그렇죠. 네. 컨트롤 일단 좋았고 때린 척하고 접고 그다음에 왼발로 마무리. 자,
오, 아! 아, 안 돼요. 아! <laughs> 야, 지금 순식간에 두 골을 넣어서 3대1로 송타크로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조사원님 여기 아, 애들 있어요.
네. 자, 지금 이제 조금 당황하기 시작한 태권송.
태권송.
야, 야, 아, 파울이요?
네, 파울이요. 아,
아, 파울.
아우.
아, 세레머니는 다 했는데 파울로 무효골이 선언이 됐습니다. 아, 지금 심판에게 다가와서 뭐라 또 항의를 하고 있죠?
네.
좋습니다. 오!
우와! 야, 얘 다 보여주네요 이제는.
야, 잘하네요.
네.
잘해요, 축구.
진짜 잘하시네요.
이게 사실 드리블링이 조금 둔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빠릅니다.
네.
아! 야! 3대 2! <laughs> 자, 나이스 패스. 자, 과연, 아! 야!
우와. 운동 신경이.
<laughs> 아, 역시 우리 송종국 형이 큰 웃음 한번 주고. 자, 말씀드린 순간 1쿼터 종료.
자, 1쿼터.
아, 좋습니다.
스코어는 3대 2로 송타크로스가.
지금 머리 맞고 정신이 없는지 벌써 끝났냐고. <laughs> 괜찮아요?
아, 좀 쉬어야 되겠어. 아, 약간 뇌진탕 증세 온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을 맞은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기.
아, 네. 아, 근데 형 뛰어보니까 어때요?
아니, 태권도 전 국가대표가 아니라 전 축구 선수들 같은데?
네. 아, 그러니까 생각하기에는 좀 잘하더라고.
아니, 그리고 방금도 나 일부러 맞춘 것 같아. 그리고 아까 골 먹을 때도 보면은 그냥 깔아차면 되는데 톡 뛰어가지고 놀랬어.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잘 찼어. 아니, 볼에 대한 센스가 있어.
지금 잠깐 몇 대 몇이야, 지금?
3대2예요. 박빙이에요. 1쿼터인데.
아, 또 오늘도 게스트를 잘못 데려왔네. 지나가는 애 부른 거거든, 사실. <laughs> 보내버릴까, 이제?
아니, 근데.